어, 레아야, 레아야.
어, 네, 선생님.
야, 우리 계속 가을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
어, 네, 가을 저 진짜 좋아해요.
그런데 가을이 되니까 변하는 게 되게 많아.
어, 그래가지고요, 저는요.
어떻게 하려고?
옷을 갈아입으려고요.
아, 그것도 좋겠다. 어떻게 갈아입고 싶은데? 이제 반팔에서 긴팔로 가야 되잖아.
어, 이제 진짜 아침에는 추워요.
그러면 뭘 조심해야 될까요? 가을이 오고 있으니까 아름다운 계절이 오는 건 좋지만 우리 레아가 좀 조심해야 될 거는 뭐야?
음, 그게 뭔데요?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어?
네.
가을이 오는 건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아침과 저녁으로 기온이 달라지니까 이제 우리 친구들 건강을 더 생각해야 되겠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음, 옷을 아침에는요, 반팔을 안에 입고 위에다가 긴팔을 또 입는 거야.
어, 좋다.
음, 그렇게 하면 더울 때 옷을 벗으면 되니까 우리 친구들 지혜롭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친구들, 너희들 할 수 있겠니? <laughs> 저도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근데 레아는 어떤 옷으로 갈아입고 싶은 거야?
어, 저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에 옷을 갈아입는 게?
응.
옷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어, 근데 그 중에요.
어떤 옷을 입고 싶은 건데?
음, 노란색을 입을까?
노란색?
응, 빨간색을 입을까?
빨간색?
파란색을 입을까?
어, 너 옷이 그렇게 많니? 빨간색, 노란, 왜 세 가지 색깔이야?
어, 가을 색깔 아니에요?
아, 가을 색깔인 것 같아?
어, 네. 노란색은요?
알겠다. 잠깐. 노란색은 너 혹시 은행잎 말한 거야?
어, 나 진짜 그거 좋아. <laughs> 진짜 귀여워요.
그러면은 어, 레아가 노란색 입으면 노란 은행잎이 되겠네?
어, 좋아요. <laughs> 아, 기대된다.
그러면 빨간색을 입으면 단풍잎.
음,
파란색은 뭔지 모르겠는데.
음.
아, 높은 하늘.
어, 좋아요. 그래가지고요.
옷을 갈아입은 다음에
가을 길을 걸어가려고. 음, 나 가을 여자.
어, 가을 여자 레아 정말 좋다. 그러면 가을길 노래를 부르면서 걸어가면 정말 좋겠다.
어, 진짜 같이 도와주실 거예요?
그 노래 알고 있지?
나 그 노래 생각하고 얘기한 거지.
음, 대단하다 레아는. 그러면 눈으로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노란 길,
음,
빨간 길, 높은 하늘.
음. 아, 진짜 좋아.
자, 그러면 레아가 시작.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파랗게 파랗게
높은 하늘.
가을길은 고운 길. 트랄랄랄라 트랄랄랄라 트랄랄랄랄라 노래 들으며
산 너머 물 건너가는 길.
가을길은 비단길. 아, 좋아. 선생님 같이 가면 안 돼요?
가을길 정말 좋다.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음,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음.
파랗게 파랗게 높은 하늘.
음.
가을길은 고운 길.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걸어가면 좋겠다.
어, 그러면요. 친구들하고요. 현장학습.
현장 학습하면 진짜 좋겠다. 친구들 준비되셨어요? 빨갛게 노랗게 파랗게 물든 가을길. 우리 현장 학습 같이 갈까요?
어, 좋아요. 출발!